오케이, 그럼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이거 잠깐만. Dear Henry, it seems like a lifetime since, since we worked. 뭐야? 안 읽을게요. <laughs> 스르레아이. 어, 뭐야? 더블유에스에이디, 점프, 메뉴, 쉬프트가 달리는 거네요. 뭐 거의 비슷하네요. 전 삼 초 때 소사다코 접해서 항마력이 뛰어넘습니다. 난 그런 거 못 봐요. 어.
All right, Joey. I'm here. Let's see if we can find what you wanted me to see.
Oh, shit. 뭐야? Find the ink machine. 잉크 machine을 찾으라네요. 이게 뭐야? 오, 깜짝이야, 씨.
Hey, here's my old desk. <laughs> I wasted so much time on this chair.
Old desk라고 되는데 뭐 no라고 적혀있고 얘가 밴디 같은데? 아, 밥 먹고 와요? 응? 이건가? 잉크 기계가 이건가요? 아닌데. 어우. 스르리아이. 어우. 놀라는 건 책임지지 않을 겁니다. 그래요. 나 진짜 잘 놀래요, 여러분들. 아이씨, 뭐야? Dreams come true. 아, Dreams come true라고 하네요. 우선은 잉크 기계를 찾아볼게요. 버퍼링 심해? 여기는 뭐 다 잠겨져 있네요. 딴따단. 어, 여기 뭐 있지? 아, 여기가 아까 내 old desk랬나? 이어져 있네. 어, 깜짝이야, 씨! 음흠. 타이미 오빠 어서 왔냐? 어, 뭐야? 아유, 저기부터 갈래요.
All right, how do I get this to work?
어, 뭐야? 뭐야, fix the 잉크 기계를 찾으라. 아, 잉크를, 잉크 기계를 고치라네요. 이, 뭐야, 이거? 음표, 잉크, 그 다음에 뭐 이거, 그 다음에 The Dancing Demon? 뭐야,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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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 뭐, 이거, 뭐야, 이거, 뭐, 뭐, 여튼, 이거, 이, 이거 찾으라는 건가? 오케이, 우선은. 아, 나 내가, <laughs> 깜짝이야,
Who put this here?
아씨, 깜짝이야. 스르리아이. 오.
Oh my god.
와.
Joey, what were you doing?
아, 깜짝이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야, 얘 이러다가 갑자기 움직이는 거 아니냐? 스르리아이. 아씨, 양초? 아까 양초 있지 않았어요? 아이씨. <laughs> 아, 나 이런 거 너무 싫어한다고.
어? 이건가? 어! 어! 야, 얻었다, 얻었다, 얻었다. 오케이. 여러분들 좋아요. 아이씨, 이, 이건가? 아닌데, 이거 우엉같이 생겼다. 그죠? 저 강아지 불쌍하대. 자, 우선은. 아이씨, 진짜 불안하다. 이게 확실히 몰입도는 좋거든요. 일 인치 게임이? 근데 너무 무서워, 사실. 어, 여기에 뭐 있나? 뭐 없네요. 공포게임 왜 하려고 하냐고? 내가 이제 조금 이런 것 좀 하려고. 왜냐면 시청자분들이 좀 좋아하시더라고. 진짜 우리 시청자분들은 너무 착한 것 같아. 내 항마력 키워준다고 굳이 공포게임 좋아하더라고. 어, 뭐야? Voice of Wally. 잠깐만요. 고레로님 어서와요. 프랭크스 몰라요. 일단 영어 안 읽을게요. 귀찮아. 오, 책! 오케이! 좋아요. 여러분들 책을 얻었습니다. 야, 이거 뭐야? 여러분들 이거 뭐예요? 어, 없어져 빨리. 어. 강아지가 아파 보여요? 어떤 강아지요? 아, 아까 그 이상하네? 코코 어서와. 수르리아이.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예요? 아씨, 여기 왜 이렇게 어두워? 예, 이거 아까 움직이지 않았나? 이거 아까 뭐, 뭐야 이거? Blow. Ink pressure. 뭐 잉크 아, 압박하는 기계, 이, 잉크를 압박해주는 그런 건가 봐요. 이거 아마 안 주어지니? 아이씨. 아이씨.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길이 되게 넓네, 이거. 아! 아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씨. 어, 이거 뭐야? 여기에도 얘가 있는데? 어, 얘 뭐야? 왜 짜증났어? 잠깐만. <laughs> 아, 나 진짜 여러분들 누누이 말하지 마. 나 진짜 겁 더럽게 많아요. 나 진짜 누누이 말했어. 난 진짜 누누이 말했어. 나한테 뭐라 하지 마. 아니, 내가 진짜 겁이 더럽게 많아. 진짜 더럽게 많아. 안 열리네. 어, 뭐야, 여기 아까 왔던 데 아니야? <laughs> 아니, 나는 진짜 잘 놀래. 여러분들 꽃해링 유튜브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어우, 깜짝이야, 씨. 여러분들 이거 어디로 가야 돼요? 나, 나 진짜 길치야. 나 쭈꾸라. 어, 저건가? 아! 뭐야? 방금 뭔 소리야? 그래, Dreams come true. 좋아요. 예, 아니, 여기 아까 봤던데, 어, 여, 여긴가 보다. 포도님 어서와요. 잠깐만. 아, 여기 뭔가 있지 않을까? 여기가 아까. 여기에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아닌가? 뭐야, 이거? 어, 뭐지? 포도님 어서와요. 맞아요. 저 진짜 소리 잘 질러요, 여러분들. 이, 이건가? 아까 제 모양 인형 같은 거 찾아야 된다 그러지 않았나? 아, 여기를 가볼까? 여기로 가볼까?
아, 여기다, 여기다. 잉크, 잉크. 여러분들 잉크 찾았죠? 좋아요. 나 몇 개 찾았니? 어우, shit. 더 파티타임님 어서와요. 너무 재밌다고요? 봐봐! 이렇게 좋아한다니까? 내가 놀래면 되게 좋아한다니까? 나는 무서워 죽겠는데? 어, 나가는 거다. 나가볼까? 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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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이씨, 잠겨져 있어, 이씨. 아, 친구가 그거예요? 잠깐만. 아니, 문제는, 아니, 뭐 없어. 빠따 없나, 빠따? 야, 빠따로 들고 다녀야겠어, 이거. 무서워가지고, 뭐. 이렇게 잉크가 막 이렇게 쏟아져 있어. 아, 여기서부터 갈게요. 자, 여기서부터 우리가, 쓰- 우리가 가보자. 빨리 추천 눌러봐. 여러분들 추천 눌러. 어, 오! 야, 여기 뭐 있다! 응? 뭐야, 이거? 음표? 음표 이건가? 아, 젠장. 어, 뭐야? 어, 뭐야? 어, 뭔가를 얻었네요? 이게 문이 열리네. 이건 뭐야? 안 열리네요. 여기로 가볼까? 잉크 머신 있는데 가볼까? 아이씨, 깜짝이야. 음, 여기에도 뭐 있나? 여기에도 뭐 얻을 만한 게 없네요. 나중에 와요. 도끼 준다고요? 아, 그래요? 쿤사령관님 어서와요. 야, 잠깐만. 오, 오케이, 찾았다! 오케이, 야, 톱니바퀴 찾았어요, 여러분들. 아, 좋다, 좋다. 좋았어요, 여러분들. 톱니바퀴 찾았죠? 어, 어, 이건가? 와, 인형, 인형, 인형! 좋았어, 좋았어. 다 찾은 건가? 여러분들, 나 다 찾았어요? 도끼가 근데 어딨지? 코리안 타이거님 어서와요. 오랜만이에요? 빠끔사리님 어서와요. 이거 혼자 힘을 깨야 된다고. 잠깐만. 아니, 근데 이거 아까 여긴 아니었는데? 어, 여기 뭐라 써있어? Who's laughing, laughing now? 누가 시끄럽게 떠드냐는 거야? 왜 이렇게 재밌냐고요? 난 무서워 죽겠는데? 어? 어, 어, 여기 찾은 거 되어 있네. 아, 이, 이걸 찾아야 되네, 이거. 이거. 내가 이걸 안 찾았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들, 저거 찾으러 가요. 강아지가 재밌다고요? 난 재미가 없는데. 무서워, 오히려. 아, 아닌가. 그러면 저게 어딘가에 숨겨져 있을 텐데. 우선은 점프를 해서, 점프, 막 이런 데 숨겨 있을 수도 있어. 아니면 여기에 있나? 요, 요런 데 있나? 없네요. 아니, 접은 게 아니라 오버워치 아까까지 하다가 공포게임으로 넘어왔어요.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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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이거 공포 맞, 어, 맞아, 이거 공포 맞아요. 좀 갑툭튀 요소가 많다고 하네요. 아니, 이거.
수를이야, 이. 아이씨. 아니, 이거 어디 있는 거야, 나머지 하나가. 아니, 나머지 하나가 여러분들 어디 있습니까? 아이씨. Shit. 그리고 먼지가 왜 이렇게 많은지 저도 모르겠네요. 예, 여기, 여기 아까, 여기 아까 뭐 찾지 않았나? 길. 야, 길치가 치유가 되면 되겠니? 그러면 우리나라 세상 사람들 다 이렇게 길치 하나도 없게? 잘 찾아보라고? 아씨, 어디 있는 거야, 답답스럽게. 어, 여러분들 추천 스물네 개 고마워요. 어딨지? 어디 있는 거야? 아, 깜짝이야! 아, 진짜, 씨. 여기 학교냐고? 아니, 여기 무슨 잉크, 잉크집 하는데 거긴가 봐요. 아니, 어디, 뭐야. 여기 아까 갔는데? 아니, 어디 있는 것이요? 어, 나 왜? 어, 여기 있다! 야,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Okay, that's all of them. Now I just need to get the ink flowing somehow.
오케이, 여러분들 찾았어요! 오케이!
Should be a switch around here somewhere.
오케이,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Then I can start up the main power.
아까 거기 가보자. 뭐야? Restore ink pressure. 아, 어, ink pressure 여기 있잖아. 남의 고통은 나의 행복이야. 여기 아니에요? 여기 ink pressure? 여기 아닌가? 아, 여기 아닌가? 그니까 main power를 고치라는데 여기 아니야? 잠깐만. 아, 아, 여기가 아닌가 봐. 어, 야, 방금 뭐 지나가지 않았냐? 이상하다. 내가 잘못 봤나? 잉크... 여, 여기 아닌데? 아, 여기다. 여기, 여긴가? 아닌데? 아닌데? 잠깐만. 음, 여기도 아니잖아요. 봐봐, 여기 아니야. 잠깐만. 가보시면 돼요. 아까 인형 있던 데 가라고요? 어디 인형이지? 아, 맞아요? 저기, 마-, 그, 맞다고? 아, 부품이 있는데 맞다고요? 잠깐만. 어딨지? 아니, 저, 나 다른 데로 왔나봐. <laughs> 어? 부품 모으러 가. 아, 한 달에 가라고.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 기다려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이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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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갔어, 갔어, 갔어. 갔는데. 갔어. 어쩌라고. 갔는데? 그래, 부품 찾으라고 하는데 갔는데. 뭐? 뭐, 먹어. 이거 내리라고? 짠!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왜? 왜 이거 아니야? 이거 맞잖아! 이거 아니야? 내려봐? 안 내려가죠, 이거. 이, 이, 흐이! 아, 안 되는데요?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내려요? 야, 내려와. 내려보라니까? 어머, 세상에? 이거 봐! 안 내려가죠? 메인 파워 이게 맞는데 왜 안 내려가지는 걸까? 이거 봐. 나 분명 다 모았잖아, 이거 봐. 그치? 안 모은 거 없죠? 클릭? 클릭했어! 야, 이거 봐. 나의 마우스 광클 솔, 속도가 들리니? 아, 이건가? 이거야? 아닌데? 이건 잉크 튄 거 같은데? 아니, 이거 마, 맞는 거 같은데. 이거 아니, 스텝이래야, 이. 아, 이거 봐! 이거 봐. 여러분들 들려요? 나의 광클 소리가? 이제 손가락 빨라질 것 같아요, 여러분들. 버튼이 있다고? 이거 아니야, 그럼? 에이, 진짜. 이거, 여기 맞아요? 이거 아닌 것 같아. 안 들린다고? 나 완전 칼, 이거 아닌 것 같아. 여기 아닌 것 같아, 님들아. 내가 보기엔 여기가 아닌 것 같아, 님들. 맞다고? 근데 왜 안 돼? 야, 나 다 먹었는데 왜 안 돼? 아까 잉크 pressure로 가랬는데 내가 보, 여기, 여기 아닌 것 같아. 여기 딴 데 있었는데? 이거는 메인 파워잖아. 이거 메인 파워잖아요. 그래, 이거 메인 파워잖아. 이거 근데 눌러도 아무 반응도 없어. 이거 봐. 님들. 이거 봐. 이거 아닌 것 같아. 아까 메인, 아까, 아까 잉크 pressure 있는 대로 갈라 그랬는데, 가라 그랬는데, 이거는 메인 파워잖아. 이거 메인 파워를 지금 고친 거잖아. 그래서 이 pressure로 가라 그랬잖아. 그죠? 얘들아, 나 진짜, 얘들아, 나 진짜, 내가, 어? 내가 공포게임 하면, 어, 어떡해! 어, 여긴가? 아닌데, 여기 아니야. 방금 뭔가 빼꼼했어. 슝! 이러면서 빼꼼했죠. 아이씨. 어, 깜짝이야. 씨. 여긴가? 여기 아닌데? 나가는 데잖아. 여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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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데? 여기 아니야. 야, 여기 아닌데? 이거 어떻게 가야 되지? 여기 아닌데? 어디 있어? 어, 어디 있지? 잉, 어디 갔지? 여기가 아닌가 봐. 잉크 머신이잖아. 아까 pressure 봤다고, 나 아까 요거 봤다고. 여기 아닌 것 같다고. 여기 아니라고.
언제지? 아, 배고파. 근데 그 와중에 배고파. 그래, 시작을 못하고 있었나? 그래서 나도 내가 내 자신이 좀 답답해. 아! 아닌가? 아, 여기 아닌가? 아니, 내가 보기엔 이거 맞거든? 여기, 여기, 여긴가? 아니, 근데 여기가 아니야. 이거 안 눌리잖아, 이거 봐. 그죠? 뭐 눌리는 데가 없죠? 여기 뭐 버튼이 없죠? 여러분, 내가 뭐 잘못한 거 아니지? 길을 못 찾는 자 게임도 못 끝낸대. 여긴가? 여기일 수도 있겠다. 얘 추운데. 잉크 퍼진 쪽을 눌러보라고요? 왜? 이거? 안 되는데? 아, 뛰어볼까? 아, 맞아. 이거 뛰는 것도 있었죠, 여러분들. 잉크 퍼진, 요거요? 아, 요거 눌러보라고? 뭐 눌러도 반응이 없는데요? 랄라랄라랄라, 랄라랄라랄라. 책? 뭔 책? 책을 찾으라고? 아까는 뭐해? 뭔 책? 무슨 책을 말하는 거야? 책? 무슨 책 말하는 거지? 나 책 아까 찾은 거 그거 아니에요? 책을 안 찾았다고? 아, 이 책 말하는, 아, 두 개 찾아야 돼요? 미안해요. 아, 난 저 책 말하는 줄 알았지. 이건가? 의자에 있다고? 알았어. 의, 의자라니 의자는 다 뒤져본다, 내가 지금. 뇽뇽뇽뇽뇽. 왼쪽으로 가보자. 여기도 의자가 있었나? 짠, 짠. 여기는 의자가 없군요. 저, 저, 저기로 갑시다. <laughs> 아니, 나보고 저거 당기라고 해가지고 당겼는데, 뭐, 당겨도 답이 없었, 여긴가? 슝. 여기 없는데? 뇽뇽뇽뇽. 여기도 없고. 아, 그랬어요? 아, 미안해요. 미안해, 미안해. 아, 내가 공포게임에 너무 집중하다 보니. 아, 여기, 여기, 여기에도 의자가 있구나. 냥냥냥냥냥냥. 여기에도 의자가 있어. 이건가? 이거 아닌데. 냥냥냥냥냥냥. 아, 깜짝이야! 어, 이거 끌 수가 있네. 냥냥냥냥냥냥. 부러진 의자가 아니라고? 냥냥냥냥냥냥. 냥냥냥냥. 그럼 아니, 아까 여기서 찾았었는데? 없어. 의자가 없어. 여기라고?
여기에 있다고? 없는데? 여기 의자에 있다고요? 없는데? 그래, 여기가 교실같이 생겨졌잖아. 아니면 요거를 봐야 되나? 이것도 아닌데. 어? 님들 왜 나 낚아요? 여긴가? 이씨, 깜짝이야, 씨. 아니, 아까 여기를 안 갔던 것 같아. 그, 아, 여기. 아니, 여기 갔나? 여기? 이것도 아닌데? 응? 의자 많은 곳? 의자 앞에 밴디의 손이 두 개가 그려져 있다고? 누가 해멸체 좀 달래. 나는 분명 말했어요. 나는 정말 길치고, 아, 잠깐만. 내가 아까 여기로 가서 일로 갔지? 여기로 가볼까? 아, 이건가? 손 두 개. 여기 아니야? 요거 아니야? 요거? 없는데? 내가 아까 여기서 치, 책 찾았는데? 여기 아니야? 손 두 개. 응. 그래, 여기서 찾은 거야. 이 사람들이 날 낚네? 이 사람들이. 이거 봐, 뭐, 이거 봐. 아, 쉣. 어! 뭐야? 뭐야? 여기 있네! 봐봐, 내가 이거 찾아야 된다 그랬잖아. 이거 맞지? 이거 꺼봐. 그래, 이거 맞네. 어, 쉣. 얘 원래 여기 있었어요? 헉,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이 사람들이? 어, 얘는 원래 여기 있었지. 이거 봐. 여기 맞네. 이 사람들이. 근데 어디로 가야 돼요, 이제? 이거 물 눌렀잖아. 아, 레버 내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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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제 레버를 내리면 된다고요? 오케이.
레버 내리는 데가 여기 있었지? 여기 있었지? <laughs> 알았어, 레버 내릴게. 오케이, ready, ready. 이제 내려가네. 오케이. 어, 뭐야? 이제 된 거예요? 아, 근데 왜 이렇게 어두워졌지? 여기로 가야 되나? 뭐야? 이게 끝인가? 이, 이게 솔직히 게임이 끝이에요? 더 있어? 어디 뭔지? 이제 시작이라고? 나 지금도 충분히 많이 놀라서 지금 심장 벌렁벌렁하는데 지금 이거로도 모자르다고? Ink machine? Ink machine 있는데 가라고? 아까 갔는데. 아, 챕터가 많아요? 아까 ink machine이 여기가 아니었지? 아까 ink machine 있는데, 오케이. 아까 ink machine 있는 게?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나가야 돼? 어떡해! 에이, 여기가 어디야? 에이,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예요? 정상적인 진도로 나가고 있어? 음, 씨. <laughs> 어, 깜짝이야. 아, 나 근데 진짜 놀랬단 말이야. 이게 뭐야? 어이씨. 어이씨. 여기가 뭐지? 어?
This will definitely come in handy.
이씨! 야, 니네 이제 다 죽었다! 니네 이제. 뭐야, clear an old path? 길, 너넨 다 죽었어. 덤벼, 이씨. 이제 부셔버려. 부셔버려. 니네 이제 다 죽었어, 이씨. 빼씨! 음, 너넨 이제 다 죽었다. 음, 와, 와, 오기만 해봐. 이거 올라가야 돼요?
죽었다니네. 나 마인크래프트 지금 이거 얻- 얻었다, 이거 지금. 마인크래프트 조작해가지고 원래 얻었다, 이거. 시칵, 씨. 너네 다 죽었어, 씨. 씨. 근데 뭘 부시, 아, 이걸 부시라는 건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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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닌가? 이, 어? 여기 아닌가? 이, 이, 여기 아닌가요? 어, 어딜, 어딜 부시라는 거야? 어, 야, 이걸 다 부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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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호. 이, 이, 어, 아닌가? 이! 오케이. 어, 여기가, 여기, 잠깐만. 아, 이걸 부시라는 건가? 아니, 근데 path가 길이거든. 근데 어떤 길을, 뭐, 뭐, 오래된 길을 뭐 어쩌라는 거야? 어, 아니, 왜? 응? 무슨 일 있어? 잠깐만요. 응? 아, 아, 여기 있는 길을 부셔야 되는구나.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Roger that. 히, 하이, 흐아이, 호호, 으아하, 야하, 야하, 부셔버리기! 아, 곡괭이! 좋았어. 뭐야? The Creator Lies to Us. 뭔 소리야, 씨. 야! 나는 텐튼데스네. 예! 아! 다 부셔버리지. 니네 다 죽었어. 예! 음! 음! 텐튼데스네! 나나나나나나! 아! 응? 이게 뭐야? 이게 뭐예요? 아! 이게 뭐야? 에이, 어떡해, 어떡해. 이게 뭐야? 잉? 뭐야, 이거 끝났는데? 아, 지금 챕터 하나 끝난 거예요?